박물관 폐장하겠습니다.
폐장과 동시에 슈퍼맨으로 변신. 철저한 비밀 아래 남몰래 준비하라.
총알만 없지 사실 전쟁터입니다.
일 분 일 초도 쉴 틈 없는 숨가쁜 현장. 관계자에겐 일상이지만 일반인들에겐 궁금한 폐장 후 가장 먼저 찾은 곳은 제주도의 한 박물관. 특별한 볼거리에 언제나 관광객들로 인산인해. 특히 아저씨들에게 인기가 좋다는데 다들 눈을 못 떼시고 있구만. 뭐요, 뭐?
전체 갖고 싶다 진짜.
갖고 싶은 충동 일으키게 한 주인공. 어디에서도 쉽게 볼 수 없는 전 세계 다양한 종류의 클래식 자동차들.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이 사랑한 차부터 만들어진 지 무려 구십사 년이나 된 미국 자동차. 전 세계에서 스물아홉 대만 제작된 천구백오십육 년 스포츠카까지. 어디 이뿐이랴 국내 최초 자동차에 팔십 년대 인기 자동차도 볼 수 있단다.
옛날에 동네에 이 차 하나 굴러다니면 우리 막 따라다니고 그랬어요.
최고.
<laughs> 어, 구경하려고.
이제 동네 부자들만 타는 차.
즐거운 자동차 구경에 어느덧 폐장 시간.
자, 박물관 폐장하겠습니다.
관람객이 떠나자마자 레드 카펫 준비. 아니, 귀한 손님이라도 와요? 특별히?
지금 차가 그 미국에서 흩어지는 차가 지금 한 대 지금 오늘 공수돼서 오고 있습니다.
응? 귀한 손님? 아니, 저 귀한 자동차 맞이에 전 직원 총출동. 누가 주인공 아니랄까봐 그 참 <laughs> 요란스럽게도 등장하는데. 아이고, 먼 길 오느라 수고가 좀 많으셨어요. 아이고, 조심해드려. 조심, 조심이야.
그 천구백사십칠 년도에 유명한 차입니다. 이 차가 그 보물 같은 차다 보니까 상당히 조심을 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이후로 생산이 멈춘 희귀 자동차이다 보니 보물 옮기듯 조심 또 조심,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옮겨야 한다는데, 우선 천천히 운전해서 박물관 로비까지는 무사 통과. 그런데 전시관 입구에서 난관에 봉착했다. 아슬아슬 혹여 흠집이라도 날까 초긴장 상태. 전 직원이 이 자동차 하나에 매달려 애를 쓰는데 보는 것만으로도 저절로 땀이 흐른다.
원가보다는 훨씬 비싸죠. 그래서 기사 하나 안 나게끔 진짜 조심히 신경 쓰고 있습니다.
자, 또, 자, 장기 채우고.
이 난관을 해결해줄 기적의 무기 등장. 순식간에 자동차 바퀴 채우는데, 아, 요거, 요, 요건 뭐예요?
제자리에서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쉽게 우리가 이동할 수 있게끔 쓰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힘 조절이 관건. 앞에서 방향을 맞춰 끌면 옆에서 밀고 뒤에서 밀고 호흡 맞추느라 힘들다 힘들어. 여기에 주인공 자리 만들기 위해 다른 자동차들도 덩달아 이동.
어, 아침에 손님을 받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하지 않으면 시간적으로 많이 그 제약을 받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전쟁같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모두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인 결과 무려 네 시간 만에 귀한 자동차림 옮기기 작전 끝!
주인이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고물이 될 수도 보물이 될 수도 있는 법. 진정 육십오 년 된 차가 맞을까 싶을 정도로 귀품이 쫘르르 흐르는 게 아이고 관리 참 잘 됐네.
이 정도 가능하고요. 자,
거기에 잘 보존돼 있는 차량 설명서와 영수증까지 몸값 좀 높겠는데 으, 얼마요 이게?
돈이 있으더라도 차가 없기 때문에 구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요. 가격으로 책정하기는 굉장히 힘든 그런 명품 클래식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퇴근 하나 했더니 자동차 청소하느라 분주한 직원들, 파리도 앉았다 하면 쭈르륵 미끄러질 정도로 반질반질 작은 붓까지 동원해 청소를 하는데 이것만으로는 부족하다. 마지막 단계인 요걸로 마무리를 해줘야 청소가 완료된단다.
면봉으로 닦고 있어요. 사이사이에 먼지들이 있기 때문에 그 먼지를 털 수는 없잖아요. 청소기로도 안 되는 거를 면봉으로 해갖고 다 빼내고 있어요.
폐장 후 자동차 옮기랴 청소하랴 땀 흘린 직원들로 박물관은 낮보다 밤이 더욱 활기차다.
그 다음 날 저희가 오픈을 했을 때 어, 고객분들 오셔가지고 그 부분을 보시고 만족을 하시게 되면 어, 그로서 더욱 좋은 어, 그런 성취감이라든가 만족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찾은 곳은 부산국제여객터미널. 오후 여섯 시가 되자 배 한 척이 들어오는데 어마어마한 크기의 입이 딱 육백 명을 태울 수 있는 여객선이라고 하네요.
일본 하카타항에서 부산 정기 연중 무휴로 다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손님들이 내리자마자 직원들은 초비상 상태. 객실 하나에 주어진 시간은 단 오 분, 총 여든아홉 개의 객실 청소가 시작됐다. 같은 시간 대욕탕에서도 분주한데 아이 도대체 이게 뭔 야단법석이랴 그래? 에?
저희 한 시간 안에 손님 다시 다른 손님들 타시는 분들 태워야 되기 때문에 청소랑 빨리 준비해야 됩니다.
한 시간 안에 모든 준비를 마쳐야 하니 일 분 일 초가 아깝다. 세탁물은 이렇게 던지는 게 묘책. 아이고 근데 양이 많을 때는 <laughs> 팔 좀 아프겠어요.
승객이 좀 많을 때는 백 킬로미터까지 정도 나옵니다.
제작진 숨 쉴 틈도 주지 않고 이번엔 갑판이 점검을 나서는 직원. 비상시를 대비해 구명 보트와 구명 조끼는 매일 점검한단다.
예, 사무장님 갑판에 이상 없습니다. 조금 힘들지만 그래도 <laughs> 시간 내에 해야 되기 때문에 빨리 서두르고 있는 중이에요.
승선 삼십 분 전입니다. 승객 승선 삼십 분 전입니다. 전쟁입니다. 그야말로 전쟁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걸어다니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손님 승선까지 남은 시간은 삼십 분. 이때부터 바빠지는 곳이 있으니 아이고 발로만 안 떴지 이거야 원. 컨테이너 옮기느라 바쁘다 바빠.
하루에 약 컨테이너 한 백 개 정도 됩니다.
청소가 마무리되면 승무원들의 객실 점검 차례. 속달된 솜씨로 손으로 싹 눈으로 착 점검하는데 일 분도 채 안 걸린다니. 아이고 이게 제대로 점검하는 거 만, 만, 맞아요?
돌려보면 워낙 제가 삼 년 동안 <laughs> 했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게 다 눈에 들어옵니다.
보이세요?
아, 이게 보여요?
<laughs> 예, 보입니다. 저희는.
이렇게 한번 했는데?
예, 이렇게 한번 돌리면 이게 다 보여요.
승선 십 분 전. 이때 잊지 않고 꼭 챙겨야 하는 것이 있으니 감기약, 멀미약은 필수라고.
승객이나 수가 다르기 때문에 필요한 양이나 여유분을 이렇게 준비해 두는 겁니다.
한편 거의 모든 준비가 끝난 시간. 식당 안은 마지막 반찬 준비로 바쁜데, 아이고, 아이고 이거 진짜 몸이 열 개라도 모자랄 판이요.
예, 이제 끝났습니다. 승선 이제 곧 시작할 겁니다.
드디어 손님들이 배에 오르고 언제 뛰어다녔나 싶을 정도로 배안은 완벽하게 마무리됐다.
난생 처음 타보는 거라. 아, 얼마나 좋아요. 멋있죠.
배가 너무 깨끗하고 생각했던 것보다 정말 생각 이상으로, 상상 이상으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야말로 숨가빴던 한 시간, 모두가 각자 위치에서 맡은 바 책임을 다 했기 때문에 해낼 수 있는 일이란다. 모두 즐거운 여행 되세요.
이렇게 보내고 나면 손님들 타시고 즐거워하시는 거 보면 항상 뿌듯합니다, 그냥.
그런가 하면 광명의 한 경기장. 이곳에서 바람을 가르는 속도 전쟁이 펼쳐졌다. 한파도 녹일 만큼 뜨거운 경륜 선수들의 질주. 여섯 바퀴의 모든 힘을 쏟은 선수들이 경기가 끝나자마자 찾는 것이 아이고 있으니까 바로 아이고 아이고 산소 호흡기다.
힘드세요? 산소가 모자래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호흡이 너무 가파가지고
아, 말도 못할 정도로 숨이 개차고 일단 빨리 집에 와서 그냥 편안하게 쉬고 싶어요.
그렇게 모든 경기가 끝나고 폐장과 동시에 매표소에서는 엄청난 속도로 환전 업무가 이루어지는데 지금이 제일 바쁜 시간이 맞죠? 야?
예, 요거 끝나고 난 다음에 제일 바쁠 시간이에요. 예, 잠시 한 일 분 뒤.
일 분 뒤 일제히 가리개를 내리는데
마감됐다고. 끝났다고. 예.
지금까지는 예고편에 불과. 그야말로 빛의 속도로 이루어지는 매출 정산. 아이고 모두가 달인이요. 어? 달인. 그렇게 정산된 현금은 보안 요원에게 패스 되겠습니다.
현금 수송 시작하겠습니다.
현금 액수가 만만치 않다 보니 철저한 경호 아래 돈 수송이 이루어지는데 총 열 개의 매표소에서 매출 입금을 위해 한 곳으로 모인단다.
평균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면 저희 입금은 거의 마무리되는 것 같아요.
시간을 다투는 입금 업무지만 국민체육진흥기금과 공익사업에 쓰일 돈이니 잔돈 하나까지 챙기는데
이렇게 철저하네요. 네, 단 한 일 원이라도 틀리면 안 되거든요.
최종 확인 작업까지 마치면 블록버스터급 돈 수송 임무 완료!
금액이 다 십 원짜리 하나라도 다 맞아야지 저희가 이제 모든 하루의 일과랑 작업이 이제 다 완료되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십 원짜리 하나라도 맞지 않으면 퇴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네, 오늘은 정확하게 맞았습니다.
오늘은 퇴근하셔도 되는 거예요?
네.
다음 경기가 있기 하루 전날 전국 각지에서 올라온 선수들이 이른 아침부터 모였는데,
그다음에 오늘 아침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 입수할 수 있어서 일요일 이제 십사 경주 끝나면 이제 그때 나오는 거죠. 생이별 해야죠. 삼 일간.
매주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삼 일간 이뤄지는 경륜 경기. 일반인은 절대 들어갈 수 없는 비밀의 공간. 그렇다고 선수들 들어가는 것이 쉽느냐? 결코 아니다. 외부와 연락이 될 수 있는 휴대폰 압수에 엑스레이 검색대를 통과해야만 한다고.
이 통신 장비나 이런 것들을 또 반입하는 수가 있으니까 예, 사전에 차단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예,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공항 입국 심사보다 더 까다로운 경륜장 입소 검사가 끝나자 이번엔 너도 나도 자전거를 손질하느라 분주한데.
예, 이렇게 다 닦고 이제 다 해가지고 이제 검사를 맡아야 되거든요.
검색대 무사 통과로 방심은 금물. 자전거 부품에서부터 타이어까지 철두철미하게 또 한 번 검사가 이뤄진다. 아 근데 이, 이건 또 뭐요?
선수들 자전거 검사를 이상 없이 마쳤을 경우에 예, 그 합격증을 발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전거 합격증까지 받아야 비로소 합숙소로 입성. 가족들도 못 본다는 경륜 선수들의 합숙소 공개! 선수들이 오로지 합숙소로 가지고 들어올 수 있는 것은 보약에 비타민에 영양제까지 온통 먹을 것뿐이라는데, 아이고 이분은 많이도 챙겨오셨네. 예? 배 터지갔어.
제가 신혼인지라 아, 우리 와이프가 항상 챙겨주고 있습니다. 아. 사랑한다, 은채야.
드디어 경기날 대기실은 팽팽한 긴장감이 흐르고.
긴장되세요?
긴장 많이 되죠. 안전하게 타는 게 제일 큰 목표, 일단은 뭐 목표고요. 그 다음은 일 등 해야죠. 네.
이제 곧 숨가쁜 레이스를 펼쳐야 하는 선수들. 보다 치열하고 보다 짜릿하게 최선을 다해 달리는 경륜 선수들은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꿈꾼다.
항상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좀 그래도 성적이 안 좋아도 그래도 번이라도 한 번 해줬으면 더 좋겠습니다.
서울의 한 대형 할인 매장. 이곳에도 어김없이 폐장 시간이 다가오고 마지막 손님 배웅까지 마치자마자 굳게 닫힌 문. 문 닫아쇼?
예, 일관 폐점 완료했습니다.
이제는 안 끼면 섭섭하다. 해야 될 일이 뭐냐, 내가 좀 돕게. 이들이 분주하게 하는 일을 살펴보니 내려가는 에스컬레이터를 반대로 올라가며 작업을 하는데 에스컬레이터 옆 홍보 문구를 교체하기 위해서란다.
특히 뭐 사은 행사라든지 특가 행사라든지 이런 행사를 안내해드리는 내용입니다.
한편 분주하게 짐을 옮기는 사람들 포착. 흡사 새벽 시장을 방불케 하는 매장 안 오늘 무슨 나, 날이요?
네, 진행하고 있던 행사에서 네. 새로운 행사로 이제 바꾸는 날이고요. 오늘 밤에 다 세팅한 다음에 내일 아침에 바로 영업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이 하루 사이에 이 넓은 매장을 정리해야 한다고요? 수북히 쌓여가는 옷들을 보니 막막하기만 하고
한 만장 넘는 것 같은데.
만장이요?
네.
이거 언제까지 다 하세요?
오늘 새벽까지 해야 될 것 같은데.
새벽까지.
한 두세 시?
모두가 의기투합, 상자 개봉부터 옷 진열까지 일사천리, 본사 직원들까지 지원 사격에 나섰다.
총알만 없지 사실 전쟁터입니다. 영업이 끝나고 나서 이 매장을 꾸며야 되기 때문에 좀 저희들은 뭐 어쩔 수 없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정이 넘은 시간, 매장 밖에서는 크레인까지 등장. 뭐, 뭔가 큰일이 벌어진 것 같은데?
원래 이제 영업 중에는 갈지 못하니까 폐장 후에 갈아야 됩니다.
이십 미터 높이에서 이루어지는 현수막 교체 작업. 보기엔 쉬운 작업 같아도 위험한 일이기 때문에 베테랑들만 할 수 있단다.
오른쪽으로 더 당겨주세요. 더, 더 쫙! 오른쪽으로 더, 좀만 더, 예! 이게 그 잘못 걸리면은 또 이게 처음부터 다시 또 걸어야 되기 때문에 한번 걸 때 제대로 잘 걸어야 됩니다.
총 세 시간에 걸쳐 다섯 개의 대형 현수막 교체 작업 완료! 내일이 기대가 되네요. 몇 시간 후 다시 찾은 매장.
자, 서두르세요. 오 분 후에 끝입니다.
좀처럼 정리될 것 같지 않았던 이곳이 깔끔하게 정리. 대단들 하세요. 손님 몰래 한밤중에 할 수밖에 없는 매장 교체 작업. 고생한 만큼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
대박을 친 자리는 꼭 대박을 치거든요. 예, 저번에 다들 잘했다 그러니까 저희들도 기대가 됩니다.
육십오 년 만에 찾아온 강추위에도 사람들 열기로 뜨거운 곳이 있으니 화려한 무대 연출과 배우들의 환상적인 연기로 매진행렬! 인기 뮤지컬 마지막 공연장 되시겠다. 이렇게 가슴 벅찬 감동을 주니 어찌 공연을 사랑하지 않을 수 있으랴. 사람들, 어이구, 공연의 매력에 그냥 푹 빠졌쇼.
어, 너무 재밌었고요. 진짜 바다 언니 너무 예뻐요.
대한민국 뮤지컬 화이팅!
공연의 막이 내리자 세트와 장비를 철수하는 데만 하루가 걸리고, 다음날 이른 아침부터 공연장은 새로운 공연 준비로 시끌벅적.
좀 도와.
다 뭐예요?
마술도구요.
마술도구요?
네.
스케일부터 남다른 공연이라 빨리 움직여도 스태프들의 마음은 조급하다.
뭐 여러 가지 할 게 너무 많은데 시간이 너무 부족해서 이렇게 할 서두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이미 무대 위는 각종 장비며 세트 설치로 공사 현장. 한 공연을 위해 많은 사람들이 동원되니
뭐 팀들 다 오면 훨씬 많아요. 한 사십 명 이상 될 것 같아요.
그때 천으로 가린 마술 도구 등장! 무대 한쪽에 도구들을 쌓아놓더니, 응? 아, 이게 무슨 시츄에이션? 장막을 꺼내 도구 주변을 다 가리는데, 아이고 못 보니까 더 보고 싶은 마음이 드네. 아이 좀 봅시다. 예? 아저씨. 아이 나 저기 박기량이야 성우.
여기까지예요. 더 이상 안 돼요.
더 이상은 네, 곤란합니다.
도구 하나하나에 트릭이 있기 때문에 어. 이거는 찍, 찍어도 안 되고요. <laughs> 나가도 안 돼요.
아이 도대체 이렇게 꽁꽁 싸매고 비밀리에 공연을 준비하는 주인공이 누군가 했더니, 으이, 응, 낯익은 얼굴 마술사 이은결 씨래. 아이고 반가워. 마술팀 이외인 그 어떤 스텝에게도 공개 불가라니 거참 공연이 더욱 궁금해지네.
비밀의 소품입니다. 네. <laughs> 저희가 특별히 어떤 환상을 구현해내기 위해서 깜짝 등장하는 네.
마술 공연이란 특성상 상상을 자극하는 짜임새 있는 스토리와 다양한 소품은 기본. 무엇보다 스태프들과의 호흡 맞추기가 중요하다는데 오로지 연습만이 살 길이란다.
며칠 밤 동안 저희 스태프들이 다 열심히 밤새고 그래서 그런 결과는 충분히 나온 것 같고요. 네, 앞으로가 더 중요하죠.
폐장 후부터 개장 전까지 보이지 않는 곳에서 고군분투하는 사람들, 그들의 노고에 박수를 보낸다.